계속해서 요한복음 말씀 묵상하고 있고요. 8장 말씀이죠. 우리 지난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께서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셨냐면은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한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했어요. 근데 사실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 호의적이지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런 입장을 취했었죠. 그러나 그 중에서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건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그 이야기를 한 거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씀을 하니까 이들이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우리 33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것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우리는 본래 자유로웠는데 진리가 자유롭게 한다는 말이 무엇이냐 이렇게 반문하는 것이죠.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 근데 우리는 원래 자유로웠는데 우리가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어떻게 보면 이 말 속에 보면은요, 좀 어떤 가시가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요, 선민 사상이요 아주 대단했어요. 자기들은 특별하게 선택된 백성이라는 그런 자부심이 대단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자유롭게 하리라 하신 이 말씀이 아마도 그런 그들의 자존심을 좀 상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이거 말한 것처럼 남의 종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아니죠. 그들의 조상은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었어요. 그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도요, 얼마나 주변에 강국의 침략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자유를 박탈당하기도 했고요. 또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그들의 눈치를 보며 살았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정복시대 이후에가 무슨 시대죠? 사사시대잖아요. 사사시대 때 여러 나라로부터 공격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셔서 그 고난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벗어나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왕이 있으면 이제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해서 또 그들이 왕을 세웠죠. 그러나 남북으로 갈라지는 아픔을 겪어야 했고 결국 남북 이스라엘도 어떻게 됐습니까? 각각 앗수르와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또 그들은 또 포로로 끌려가서 종노릇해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또 끝이 아니에요. 바사제국에 의해서 종이 되어 살았고 또 그 이후에도 그리스 제국의 속국이 되었다가 잠시 이제 종교의 자유를 쟁취하여 어떤 시기가 있었어요. 마카비 혁명 때 한 100년 정도 종교의 자유를 누린 적이 있었는데 곧 또 로마 제국의 속국이 되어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역사를 돌아보면은 그들이 자유를 누리며 살았던 적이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도 정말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이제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자유는 그런 세상적인 나라의 지배와 속박에서 자유를 얻는 그런 종류의 자유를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이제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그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요, 그들이 얼마나 거짓된 자존심에 속으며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최소한 지금 그들은요, 예수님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을 들은 그들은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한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그들은 여전히 세상적인 헛된 자존심을 앞세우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 오늘날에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여전히 세상적인 거짓된 자존심을 내려놓지 못하고 움켜쥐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요, 자기를 몰라준다고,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대접해주지 않는다고 그런 일로 인해서 시험에 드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주 삐지며 그렇게 시험에 드는 사람들은요, 여전히 자기가 주인인 사람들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아직 예수 안에서 참다운 자유를 맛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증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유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한번 34절로부터 36절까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여기서도요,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하실 때마다 사용하시는 표현이 등장하죠.
진실로 진실로.
예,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이란 뜻이에요. 아멘 아멘이란 표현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중요한 말이 그럼 뭐예요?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죄를 짓는다라는 것, 아직도 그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 말이죠. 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예, 죄를 짓는 이유가 아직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죄의 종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죄에서 자유롭다면 죄를 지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자유의 의미가 분명해지죠. 예, 뭐로부터 자유예요? 죄로부터의 자유예요. 죄로부터의 자유. 죽음으로부터의 자유, 심판과 멸망으로부터의 자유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요, 어떤 억압으로부터의 자유를 이야기하죠. 특히 요즘에는 언론의 자유, 또 가난으로부터 자유, 전쟁으로부터 자유, 이런 자유에 대해서 사람들은 갈망하고 또 촉각을 곤두세우곤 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외적인 어떤 박해로부터의 자유도 중요해요. 어떤 가난으로부터의 자유도 중요해요. 그러나 그런 외적인 억압이나 속박보다도 더욱 심각한 것은요, 내적인 억압과 속박이에요. 내적인 억압과 속박. 우리 인간의 영혼을 좀먹고 결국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것은요, 외부적인 억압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부적인 억압이라는 것이죠. 우리 이 지구, 이 세상에서요, 그래도 비교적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또 자유로운 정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국가들, 그런 나라들, 이제 반대로 그렇지 않고 저소득, 가난한 나라, 그리고 또 정치적으로 억압을 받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 있죠. 그런 나라들 서로 비교할 때요, 어느 나라가 더 자살률이 많은 것 같습니까? 희한하게도요, 가난하면서 어떤 정치적으로 억압을 받고 있는 가운데 있는 나라들보다, 좀 부유하면서 자유를 누리는 나라가 오히려 더 자살률이 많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세계에서요, 가장 빠르게 가난을 탈피하고 경제 강국을 이룬 그런 나라 아닙니까? 근데 자살률이 세계 1위예요, 1위. 여러분, 1위가요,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200개가 넘는 나라 중에서 이제 OECD 국가 중에 1위지만 뭐 실질적으로 200개 넘는 나라를 다 살펴보아도 죽는 사람은 많겠죠. 그러나 자살하는 거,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율은 우리나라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자유를 누리고 있기는 해도 그 자유가 더 삶의 질을 높이는 게 아니에요. 그 삶을 지탱할 아무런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는 거예요. 결국에 중요한 것은요, 외적인 자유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하나의 반증이잖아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내적인 자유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내적으로 사람들을 올가매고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것을 가리켜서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그걸 죄라고 말하죠. 그래서 이 죄에서부터 자유를 얻지 못하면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지금 그걸 말씀하는 겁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죄의 종이다.
그렇기 때문에 죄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는요, 사람들은요, 참다운 자유를 맛볼 수가 없는 겁니다. 항상 죄의 꼬리표가 붙어 다니기 때문이죠. 그것을 우리가 완전히 제거하기 전까지는 우리는요, 죄의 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그 죄를 앞세워서 우리를 꼼짝 못하게 얽어매는 배후의 세력이 있죠. 그 세력이 누굽니까?
사탄.
예, 사탄이죠. 죄를 범하는 자는 죄의 종이고 결국에는 누구의 종이 되는 거예요?
사단의
사탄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하신 것은 바로 그 사탄의 종으로서 죄의 종으로 타며 살아가는 인생에게 참다운 진정한 해방과 자유를 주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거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만이 진정한 죄로부터 사탄으로부터 우리에게 자유를 주실 수 있는 분이다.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이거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35절 읽어볼까요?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여기에서 집은요, 하나님의 집을 가리키죠. 종의 신분으로는요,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말로 바꿔서 말하면 잠시 동안 교회를 다닐 수가 있고 또 우리 얼마든지 신앙생활을 흉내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영원히 거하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늘 따라다니는 죄의 꼬리표가 그를 끌어내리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믿다가 그만두고 해보다가 포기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대로는 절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에서부터 아들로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야 됩니다. 종의 신분, 죄의 꼬리표가 달려있는 한 절대 바뀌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꼬리표를 완전히 제거하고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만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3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36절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어떻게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 있어요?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서 자유를 얻는 게 아니에요. 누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면?
아들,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아들이 우리를 자유롭게. 우리는요, 종의 신분으로부터 아들의 신분으로 어떻게 바뀔 수 있냐? 바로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자유롭게 해 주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요, 죄의 종이었던 우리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다운 자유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바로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을 얻어야만 우리는 진정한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이것 외에 다른 길은 없어요. 예수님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신 말씀이 바로 이런 뜻이에요. 자, 더욱더 명확해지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 진리가 그러면 무엇이에요?
아들.
네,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 바로 이어서 말씀하셨잖아요. 바로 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진리는 하나님의 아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요. 그래서 참 진리이신 예수님은, 예수님이 그렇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진리요,
바로 진리예요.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다운 자유와 해방을 주실 수 있다. 이렇게 선포하신 겁니다. 내적인 우리 죄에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에게 만약에 외적인 자유가 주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적으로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외적으로 자유가 주어지면요, 그 자유는 진정한 자유가 되지 못해요. 오히려 방종으로 바뀔 확률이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내적으로 죄 문제가 해결되지 못했으니까 여전히 죄의 종이잖아요. 그럼 외적으로 내가 무엇인가 할 수 있을 때 그 무엇을 죄를 짓는데 더 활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더욱더 많은 죄를 짓는 기회로 삼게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요, 외적으로 자유는 진정한 자유가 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내적으로 자유하지 못하고 죄 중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외적으로 자유를 누리게 되면 오히려 그 인생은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 욕심에 우리의 자유를 갖고 우리가 욕심을 부리면 결국 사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제일 중요해요? 내적인 자유.
이자유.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의 신분이 죄 중에서 아들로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렇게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또 다른 욕심, 또 다른 죄를 계속 낳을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죽음으로 끝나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는 왜 불안해하며 살아갑니까? 우리는 왜 두려워하며 살아갑니까? 결국에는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죽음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정욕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또 우리 물질의 욕심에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또 세상의 어떤 자존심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올무가 되어서 우리를 죄의 종으로 끌어내리는 겁니다. 우리를 늘 넘어지게 만들고 우리를 좌절하게 만드는 거 무엇인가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봐도 알잖아요. 우리를 얽어매는 그 모든 것들, 결국에는 그 모든 것들이 죄로부터, 우리 욕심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물질, 자존심, 명예, 건강, 결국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자유를 누리려고 추구하는 것 같지만 오히려 우리의 자유를 빼앗아 갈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겉사람은 그럴듯한데 속사람은 상처투성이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요, 조금만 건들기만 해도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그걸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조금만 건드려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덤벼든다는 것이죠. 이게 솔직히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리고 또 지금 오늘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과 대화하던 유대인들의 모습도 이런 모습이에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이 진정한 우리에게 자유 줄 수 있다는 걸 말씀하는데 결국에는 그들이 갖고 있던 선민이라는 그 자존심, 그것 때문에 그렇게 자신들 한 번도 종이 된 적이 없다라는 그런 헛된, 잘못된, 거짓된 자존심을 내세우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죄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아니하면요, 절대 우리는 자유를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죄 문제를 누가만 해결해 줄 수 있어요?
예수님.
예수님만이, 진리신 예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어요.
아멘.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다른 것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게 아니라 아들이 자유롭게 할 때 참으로 자유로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의 죄를 깨끗이 씻어줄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아멘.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을 얽어매는 모든 죄의 쇠사슬을 예수님의 보혈로 끊어주시고, 또 그래서 종은 영원한 집에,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종의 신분이 이제 우리가 아들의 신분으로 바뀌게 하셔서 영원히 집에 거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주님 안에서 참다운 자유를 맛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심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멘.
우리 세상 사람들은 자유를 얻고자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합니까? 투쟁하며 쟁취하고자 그 자유를 얻고자 하지만 결국 세상적인 겉으로 보이는 그런 자유가 진정한 자유가 아니라 우리 내면의 자유, 죄로부터 진정한 자유가 우리에게 자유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셔서
아멘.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모든 죄의 문제로부터 해결될 수 있는 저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노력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셔야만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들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을 받게 하여 주셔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종의 신분이 아니라 죄의 종이 아니라 이제는 아들의 신분으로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죄의 종으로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문제 때문에 방종하며 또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진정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진정한 자유가 어디에 있는지, 또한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누가 주셔야만 되는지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서 세상에서 자유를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